안녕하세요 여러분, 시간제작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시간제작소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만들어 드리는 곳입니다. 우리의 하루에는 여러 가지 시간이 있죠. 꼭 해야 하는 일에 쓰는 시간, 회사에서 그저 시간을 보내기 위해 채우는 시간, 나를 재충전하는 시간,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하며 보내는 행복한 시간. 시간 제작소는 바로 그 마지막, 여러분이 정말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는 행복한 시간을 최대한 많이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. 가장 큰 이유는 의미 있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고 싶기 때문입니다. 제가 생각하는 일의 의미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고 그에 대한 적당한 대가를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럼 사람들은 뭘 할 때 행복할까 고민을 해봤는데 사람들마다 행복할 때 하는 게 너무 다 다르더라고요. 어떤 분은 넷플릭스 볼 때 행복하고, 어떤 분은 운동할 때 행복하고, 어떤 분은 글 쓸 때 행복하고. 그래서 생각한 게 각자 행복한 걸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드리자 라는 생각으로 시간 제작소를 만들게 됐습니다. 저는 이 년 전까지는 열심히 회사를 다니던 평범한 사람입니다. 회사 삼 년쯤 다니다 보면 다들 그런 생각 하잖아요. 회사가 나랑 잘 안 맞는 것 같다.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. 회사 다니면 출퇴근 시간, 점심시간 합쳐서 하루에 거의 열한 시간 정도 쓰는데 이 시간들이 제 시간이 아닌 느낌이었어요. 시키는 일 열심히 하고 일 없으면 퇴근 시간까지 일하는 척하고 남의 시간을 대신 사는 느낌이었어요. 그때 자주 보던 게 창업가들 인터뷰 영상이거든요. 거기에 나온 사람들은 일에 다들 의미가 있더라고요. 세상의 문제를 풀고 그 문제를 해결해서 행복해하는 사람들을 보면 가장 보람을 느낀다고 말하고요. 그런 영상들을 보고 반해서 저도 창업을 해야겠다 생각하고 무작정 회사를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막상 회사 나와 보니까 무슨 문제를 풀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. 저는 평생 문제를 잘 못 느끼는 사람이었거든요. 정해진 대로 열심히 살고 시키는 일 잘 하는 그런 사람이요. 그래서 무작정 만들고 싶은 것부터 돈 벌 수 있는 것까지 다 해본 것 같아요. 여행 동행 서비스도 만들고 테니스 실력 측정 서비스도 만들고 백일상 대여 사업도 하고 외주 개발 에이전시까지 다양하게 해봤던 것 같아요. 만들고 싶은 건 돈이 안 됐고 돈 벌 수 있는 건 의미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제가 회사 나올 때를 떠올리면서 어떤 일을 해야 될까 고민하다가 이 시간 제작소를 만들게 됐습니다.
일단 첫 프로젝트는 업무 시간 천 시간 줄이기 프로젝트입니다. 업무 시간은 보통 아끼면 아낄수록 좋잖아요. 복잡한 업무 프로세스를 효율적으로 바꾸고 불필요하게 낭비되는 시간들을 찾아서 줄여드리려고 해요. 매일 십 분씩만 아껴도 오 일이면 오십 분이거든요. 한 달 동안 아끼면 세 시간 이십 분입니다. 재미있는 영화 한두 편을 볼 수 있고 게임을 여섯 판 할 수도 있고 운동을 하거나 책을 읽을 수도 있어요. 이 시간에 여러분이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의 업무 중에 오래 걸리거나 복잡한 일이 있다면 언제든 알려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한 직장인의 업무 시간을 어떻게 줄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, 시간 제작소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